다 했다.
더불어민주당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에 대한 실거주
다 했다.
진짜 다 했어?
의무 시작 시점을 현행 최초 입주 가능일에서 최초 입주
다 했네.
진짜?
가능일로부터 3년 이내로 변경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어머. 아, 근데
분양가 상한제 주택에 대한
윤설이
나 이제는
실거주 의무는 문재인 정부 시절엔 2021년 투기 수요 유입을 막기 위한
가지런히 놔둬야지. 가지런히. 이거나 요거 가지런히.
어?
가지런히는 저 옆에 있는 것도 이렇게 일자로 짜 가지런히.
면책으로, 국토부에 따르면 현재 실거주 의무가 있는 아파트는 전국 72개 단지, 총 47,575가구입니다.
예쁘게 가지런히. 그렇지. 가지런히. 그렇지.
국민의힘은 입주 시기를 탄력 적용하자는 입장으로 민주당이 제안하면
딱 옆에 놔두고. 요것도 가지런히. 여기 여기 여기.
이거 엄마 거?
검토할 수 있다는 방침이어서 주택법 개정안 처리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.
엄마 거도 가지런히.
윤설이 이거 하고 숟가락.
윤설이 껐어.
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28년 전
어.
윤설이 껐어.
성추행 피해자를 대고 비난하는 말을 했다가
윤설이 거 이거 하면 돼.
안녕.
명예훼손으로 1,000억 원대 배상금을.
나중에 꺼도 되긴 돼.
나 이거 다
예. 놀자, 놀자, 놀자. 놀자, 놀자, 놀자.
사지다.
은솔이 두 개. 할머니도 하나. 하나, 할머니도 하나, 윤설이도 하나. 하나만. 하나. 맛있어.
맛있어. 아.
이런 것도 많네. 뭐 다 망가졌네. 누구네 집에 여기가.
달라고 그랬는데.
나
엄마 이거 찢어도 돼?
너 자리에 앉아서 찢어.
여기 앉아서.
자리에 앉아.
우와, 윤설이 거 좋네. 우리가 조금 잘했다, 참.
잠깐만.
아, 이거 혼자 잘 넣네.
이거 어차피
어디 갔노?
이거 넣었어? 자기? 이거 넣었어? 어? 이거 원래 넣은 거래. 조금.
좀 넣긴 했는데 더
아,
나도 조금 더 넣어.
넣으시려면.
우리는 잘 먹어.
네, 조금 넣긴 넣는데.
윤설아.
이거는.
이것도.
이것도 아까.
아니야, 나 색칠했어 이미.
아, 같이 밥 먹을 때면 밥 먹자, 우리.
음.
누가 제일
그래.
아, 이거 다 칠했네.
잘 먹나 보자. 누가 밥을 제일 맛있게 먹나 보자.
다 칠했.
윤설이지요.
밥 맛있어.
아우. 그래? 어머, 진짜 윤설이 당첨.
아이고, 윤설이 당첨.
우와, 당첨됐어.
윤설이는 당첨됐습니다.
아니야.
어? 어, 끈적.
안 돼? 반대편으로 해줄까?
아야.
어, 어, 어.
반대편?
응.
해줄게. 이렇게. 이렇게 해가지고.
개가 있지롱.
두 개가 있나요?
저쪽에 있지로. 야야야야야. 저쪽에 있지로. 야야야야.
아, 오물오물 얌얌하고 그 다음에 말해야지.
저쪽에 있지로.
<laughs> 생각났나 봐, 지가.
야야야야. 저쪽에 있지로.
그러네. 입을 먹는다.
야야야야.
그래, 그 먹는 거 보이는 거 아니야.
저쪽에 있지로.
음.
야야야야.
잘했어. 그 정도만 해도.
그만 먹을래.
그러니까 이거 안 해.
알았어. 윤설이 이제 몇 살 되지?
여섯.
그러면은 딱 5.
여기서만.
오예.
우와.
그거 내 거야.
어? 내 거야, 이건 그럼.
봐봐.
내 거야.
자, 이거 자. 이거 내 거야.
나 이거 해야지.
안 돼, 그거.
아, 윤설이 안 좋아하는 것만 해야지.
나 이거 좋아해. 이거 맨날 맨날 내 거로 해보면서.
찾았다.
뽀로로. 나 뽀로로야. 응? 수박이다. 땅을 부자, 땅을 부자. 이것도 만들어.
그거 뭐 하는 거야?
땅을 부자, 땅을 부자, 땅.
자, 여기 있다. 좋아요.
이거 내 거야.
바지 거네.
편이라.
네. 그니까.
물 마셨어? 어? 릴리, 물을 얼마 먹었어?
아, 거의 다 먹었지.
아이고야. 거의 다 먹었네.
요새 물을 많이 마시더라고, 애가.
응.
그래가 얼마나 많이 살라 그랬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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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?
아이고, 제 입술 좀 봐. 해요.
내가 아까
내가.
릴리가 통째로.